아니야! 아, 바보야! 오, 적당할 듯? 오케이. 혹시 소리, 아, 조금 더 키울게. 아, 적당이야. 어, 조금. 어, 엄청 길다. 엄청 긴데? 해보자. 주행 시작. 가속? 어, 마우스로 조정합니다. 마우스 포인터를 근처 또는 라이더 근처로 움직여서 가속 또는 정지합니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마우스로 클릭을 하면 되네요. 냥, 잠깐만, 냥! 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어, 좋아. 오, 오, 나쁘지 않은 듯? 나쁜 듯? 언니, 잠깐만! 아, 잠깐만. 그냥 이렇게 클릭하면서 가는 건가? 아! 어머! 아, 이거, 이거 키보드도 된다. 가속, 정지, 핸들 조작? 아, 나 이거 키보드로 해볼래. 아, 이게 훨씬 쉬운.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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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엔터. 아, 이쪽, 이쪽. 아, 이게 어렵네. 화면 보는 게. 어? 이게 제 기준에서 우회전을 하고 싶으면은, 아니, 키보드 너무 헷갈려. 이쪽. 아, 잠깐만, 잠깐만. 너무 빨라져. 이쪽. 초판이니까 좀 천천히 가볼게요. 완주를 목표로. 아니야! 아, 아. 아니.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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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어? 아, 아니! 이쥬 운전 실력 초위험? 아니, 초위험인 게 아니라 아직 익숙해지지 않아서 그래요. 익숙해지면 잘할 것 같은데요? <laughs> 익숙해지는 게 조금 걸릴 뿐. 아, 됐다. 슉슉.
아니, 이쪽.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천천히. 아니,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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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반대쪽. 잠깐 멈추고. 이쪽. 아, 됐다. 잠깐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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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아, 살았다. 이쪽. 아니! 아니! 그래, 두 번째 왔다. 아니, 여러분 봐봐요. 오른쪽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시계 방향. 아, 이렇게 외워야겠다. 시계 방향. 왼쪽이 반시계 방향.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시작다! 이쪽. 천천히, 천천히 좀 가세요, 아줌마. 아니, 안전기구도 헬멧밖에 없으시면서. 어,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니, 이쪽, 이쪽. 이쪽. 어. 어. 냐, 냐. 어, 어, 냐. 아, 멈췄다. 어. 아, 왔다. 왔다. 시계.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천천히. 어, 반시계. 아니야! 어, 어, 살았어. 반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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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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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뭐야? 나락인데? 에? 님들 다 깼어요? 님들 다 깼어요? 저만 못 깨고 있어요? 와, 대박. <laughs> 아니, 여러분 이거 헷갈리지 않아요? 아니, 왜 이렇게 잘해요? 화살표 위랑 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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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응, 응. 어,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떠떠떠떠떠, 어떠떠떠떠떠떠떠떠떠. 야, 여러분! 넘겼어요! 넘겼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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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뚜뚜뚜. 아니, 아니, 아니. 여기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망했다. 어떻게 빠져나가지? 어, 어? 오, nice. Nice, nice. 에이, 그래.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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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니야! 아, 바보야! 이쪽, 이쪽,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응, 응, nice, nice, nice. 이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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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어쩌저저저저, 어쩌저저, 어쩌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아, 됐다, 됐다. 어쩌저저저저저저저. 안녕, 가만, 안 보여, 안 보여. 아이까, 위히, 위히, 위히. 아, 아, 야, 우짜다다다다, 오, 익사. <laughs> 우후, 우후. 오, 님들 살았어. 살았다, 살았다. 에헤헤헤, 에헤헤헤, 에헤헤헤. 게임 잘쓰, 게임 잘쓰. 오른쪽. 어, 오른쪽 됐다. 뒤로 가보라고? 아, 잠깐만. 어, 어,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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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에이, 딱, 딱. 냐. 아, 이쪽? 여기도 길이 있네. 여긴가 봐. 잠깐만. 여기 맞나 봐. <laughs> 살다가 살다가 어, 살았으니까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가볼게요. 야, 잠깐만. 살았어, 살았어. 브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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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헛또 오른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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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나비다. 에헤, 에헤, 나비다. <laughs> 에헤, 나비 예쁘다. 어, 나 끝났어. 나 끝났어.
<laughs> 나 이거 몇 분 걸렸지? <laughs> 와, 와, 다 했다. 아니, 나 이거 겁나 팔에 힘 주면서 해가지고요, 여러분. 여기 알통 부분이 아픈데요? <laughs> 나 운동했나봐. 진짜 팔 운동했나봐. 여기 알통 부분이 아파. 아, 진짜 열심히 했다. 근육, 근육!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